야, 너 그거.
아, 왜
야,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너, 여, 너 여기 뒤로 가야 돼. 빨리 너 여기 뒤로 가야 돼. 그거 알지? 왜 아직도 그게
나는 같은 짓을 하는지 머리로는 알겠는데.
맞아, 왜, 왜?
나도 눕는 거야?
어, 누워 있다가 누워 있다가
누워 있다가. 왜 아직도 나 <laughs> 그때쯤 일어나가지고 버건일 옆에 있는데.
알아?
어, 알아.
알지.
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, 맞아.
삐, 삐, 삐.
너 이때쯤 슬슬 일어나.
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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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짓밟고 떠난 심장 아직도 뛰고 있어.
그것도 너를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
그것도 너를 향해.
왜?
아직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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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너, 너 다시, 또 다시.
돌아서면 왜 네 생각만 나는지.
안 할래.
그만할래.
아무리 내 자신은 달래고 또 달래.
세고 준비.
오케이.
심장이 고장나버렸어.
나와.
왜 아직도?
완전 귀여워.
나도 마음 속한 곳을 하지 못하고 계속 이 자리 일어나 올 리가 없는데 올지도 모른다고 왜 믿는지 가슴이 왜
나 나온다. Listen to my heart, been waiting for you. Waiting for you.